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집안에 사람이 한 명 죽었는데 그분의 천도제를 지낼 경우도 있고 안 지낼 경우도 있고 뭐 49제를 지낼 경우도 있고 다 했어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꿈에 나타나거나 아니면 가족 중에서 그분이 돌아가실 때 겪었던 이상한 현상들을 겪는, 예를 들면 위암으로 죽었다. 그럼 배가 아픈 거예요. 뇌종양으로 죽었다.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가족들 중에. 이런 현상들이 실제로 생겨요. 이거 왜 이렇습니까? 이런 질문이 있어요. 또 얼마 전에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고 난 뒤부터 제 아이가 우울증에 걸리고 음식도 안 먹고 방에 틀어박혀서 나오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해요? 다라니를 틀어주면 되나요? 라는 이 질문이 있어요. 그 돌아가신 분들이 내 자녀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런 경우에 있어 부모에게 잘 못하면 그 부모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내 자식에게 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어요. 너희도 한번 당해봐라. 그런 경우 예전에 봤습니다. 몸이 되게 안 좋아서 막 좀 이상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치료해 준다고 다라니를 했는데 보니까 자기 할머니가 붙어서 아프게 한 거더라고요. 그 원인을 살펴보니까 자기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되게 못했어요. 그래서 내한테 복수하는 거지. 그 내 할머니가 아버지가 미우니까 내한테 복수하는 거야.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영혼이 된다는 것은 사람의 기억을 가지고, 사람으로 살아있을 때의 기억을 가지고 육도를 윤회해야 되는데 내가 죽었어요. 그러면 내가 복이 있으면 좋은 곳에 가고 업이 많으면 지옥에 태어나는데 내지는 아귀세계에 들어가고 뭐 축생세계에 들어가고 그러는데 중음에서 잠깐 머무는 경우도 많아요. 5년, 10년, 50년까지도 머물더라고. 그때 살아있는 사람 주변을 맴돌면서 살아있을 때의 그 기억과 살아있을 때의 그 에너지를 가지고 영향을 미치게 돼요. 살아있는 사람한테. 예전에 어떤 분이 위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자기 아버지가 위암으로 돌아가셨어? 아니, 자기 와이프가 계속 아파. 아버지 돌아가신 이후부터. 왜 아플까? 병원에 가보니 이상이 없대. 알고 보니까 시아버지 지가니까 자기 아버지가 자기 와이프한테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가 평상시에 돌아가시기 전에 알았던 위암 증상이 자기 부인한테 나타나는 거야. 계속 헛구역질하고 배가 아프고 소화가 안 되고 막 힘이 없고 막 가슴이 답답하고. 왜 붙어 있는 거야? 왜? 모르지 나도.
며느리가 좋아서? 그런 경우 있어요. 며느리가 이뻐서. 무슨 말도 안 되는 경우가 많답니다. 딸한테 붙어 있는 경우, 딸을 사랑하니까. 이성적으로는 아니고 그냥 이뻐서, 딸이 이쁘니까 그래 붙어 있어요. 근데 딸은 괴로운 거야. 딸은 괴로워. 왜? 아버지의 살아있을 때 대장암으로 돌아가신 분이 있는데 배가 맨날 아프고 설사를 자주 하고 그래요. 배가 막 뒤틀리고 그 돌아가시고 난 뒤에 자식한테 붙은 거야. 자식한테 붙으니까 자식이 똑같은 현상이 있는 거야. 배가 아프고 속이 뒤틀리고. 근데 모르지. 병원에 가면 별 이상 없대. 자기가 어디 멀리 가지 못하고 육도 이내에 들지 못하고 천도가 안 되면 내 가족 주위를 떠돌면서 자기는 보고 싶고 느끼고 싶고 내 와이프, 내 아들, 내 아버지, 내 애인 같이 있고 싶어 있는데 살아있을 때 고통을 전해주게 돼요. 나도 모르게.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교통사고 났을 때 그 아픔을 고스란히 붙어있는 사람에게 전해주게 돼요. 이 사람이 온몸이 막 두드리 맞은 듯이 아프고 어디 크게 심하게 맞은 듯이 아파. 왜? 교통사고로 나서 죽었기 때문에. 그런 타박상 크게 아픈 느낌을 그대로 받아가져서 항상 아픈 거예요. 몸이 힘이 없고. 근데 그거를 죽은 사람 탓만 할 수도 없는 거잖아. 왜? 자기가 외로우니까, 그리우니까 찾아오는 거예요. 그걸 해결을 해줘야 돼. 누가? 자손들이, 내지는 남아있는 유가족들이. 해결을 하려고 49제도 지내고 천도제도 지내고 다 하잖아요. 해서 괜찮으면 된 거야. 근데 안 되는 경우도 많거든. 왜? 스님들이나 무속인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 힘이 있어서 다행히 잘 천도도 하고 내지는 살풀이도 해주고 뭐 잘 해서 가게 하면 별 문제가 없는데, 사실 이게 뭐 천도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경전에도 나오는 이야기지만 엄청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천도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주위에 떠도는 거지 계속. 그러면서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식에게 영향을 주고 우울증이 걸리게 만들고 공황장애 생기게 만들고 조현병이 생기게 만들고 만성두통이 생기게 만들고 어지럼증이 생기게 만들고 여러 가지 질병으로 나타나요. 무수히 많아요, 그 얘들은. 근데 잘 모르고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20세기에 무슨 21세기에 무슨 귀신이 어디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죽으면 끝이지. 그럼 얼마나 좋겠어. 근데 안 그렇거든요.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은 현실이에요. 해결을 해주지 않으면 계속 아파요. 5년, 10년, 20년, 30년. 내한테 치료받은 사람 중에 50년 아픈 사람도 있습니다. 50년 동안 안 좋았어요. 물론 제가 치료해드리긴 했는데 100%는 다 아니에요. 한 80%, 70% 나섰어요. 50년 아팠던 게 한 70% 났으면 다 나선 거지만 80% 났으면. 그죠? 50년 동안 나를 괴롭히던 무언가가 있었다는 거죠. 물론 한둘이가 아니더라고. 많아요. 그래서 천도제 한 번으로 다 됐네. 아니에요. 그 많은 게 천도제 한 번으로 그 많은 업이 없어질까? 안 없어져요. 천도제 지내고 또 내가 다라니를 써서 또 치료를 해드리고 간단하게 재령, 귀신도 떼드리고 많이 해드렸어요. 한 10번 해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아픈 자기 삶을 만든 원인이 이런 거라는 거죠. 이런 게 많다는 거죠. 그럼 자손이 할 일은 뭔가? 자손이, 여러분들이 할 일은 정화. 그 영혼을 정화해서 깨끗하게 만들어서 복력을 심어서 자기 갈 곳으로 아니면 좋은 곳으로 보내줘야 되겠죠. 그 천도제를 지내드려야 되는 게 맞죠. 잘 하는 스님께 부탁해서. 원래 천도제가 스님 외에는 못해요. 그것도 현교식으로 하기는 너무 힘들고 다라니를 써서 복력을 키워서 내가 형편이 안 돼서 재물을 작게 올리고 부처님께 올린 공양이 작다 하더라도 그거를 다라니로 뻥튀기를 시켜서 엄청 많게 불려서 공양 올리고 그 공덕을 돌아가신 분께 회향을 하면, 돌리면 말하자면 그분이 복이 문득 생겨서 천상에 집이 생깁니다. 내지는 극락세계와 인연을 맺게 해서 아미타 부처님 내지는 관세음보살님, 대세지 보살님이 계신 세계로 그분들의 손에 이끌려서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최고죠. 극락세계에 태어나면 괴로움이 1도 없죠. 내 삶의 감정이 100이라면 괴로움의 감정이 1도 없고 모든 즐거움 감정 100%가 극락이에요. 그래서 극 한쪽밖에 없다는 거죠. 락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최선입니다. 인생은 어때요? 괴로움의 연속입니다. 왜? 고해의 바다, 고통의 바다. 이 고통이라 그래서 고통, 고해의 바다예요.
삶 자체가 고통이에요. 왜? 욕계니까. 욕심세계고. 이 사바세계는 서로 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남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크게 열려있기 때문에, 천상은 욕심이 적기 때문에 남에게 베풀어 주다 보니까 다 같이 사는 게 다 편해요. 근데 우리가 사는 인간 세상은 서로서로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사는 게 쉬운 건 아닙니다. 고통의 연속이 될 경우가 대부분이죠. 여러분들의 삶은 어때요? 삶의 질은 좋아요? 행복합니까? 또 태어나서 살고 싶습니까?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다음 생에 태어나면 당신 지금 살고 있는 배우자와 결혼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시는. 아니요, 아니요가 대부분이에요. 왜? 그만큼 행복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당신 삶에 만족합니까? 또 태어나고 싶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렇다면 이 윤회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여러분 삶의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깨달음에 들어서, 원만한 깨달음에 들어서 부처가 되는 길밖에 없다고 경전에는 돼 있어요. 너무 어렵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구다란을 열심히 하거나 능엄주를 열심히 하거나 다라를 열심히 하면 어떻게 돼요? 극락세계에 가는 길이 열립니다. 그러면 이 삶과 죽음의 늪에서 벗어나서, 윤회의 고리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영원한 안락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금강승 밀교를 만드신 부처님의 이유입니다. 부처님의 뜻이라는 뜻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